고용주와 종업원으로 함께 일하며 식구처럼 지냈더라도 종업원 상해보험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감정적인 문제가 아닌 법적인 해결이 중요합니다. 고용주와 종업원이 서로 알아야 할 종업원 상해보험을 김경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유월 오일 오렌지 카운티 검찰은 열 명의 변호사와 여섯 명의 종업원이 연루돼 약 삼천만 달러 종업원 상해보험료를 챙긴 조직을 검거해 기소했습니다. 물론 재판 결과를 지켜봐야 하지만 종업원 상해보험 청구의 불편법 문제가 심각한 최근의 상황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종업원 상해보험은 해당 종업원이 사고로 상해를 입거나 사망은 물론 현재 업무로 몸이 아플 경우까지 수혜 범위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가준의 한인 소규모 업소들에서도 종업원 상해보험 청구가 계속해서 늘고 있고 오버타임 등 노동법 문제도 함께 청구되는 분위기입니다.
일주일 단위든지 매일매일 단위로 다쳤으면 다쳤다고 그 보고를 하도록, 리포트를 하도록 조기로 해가지고 종업원한테 쓰게 하시면은 이 종업원들은 나중에 허위 클레임을 하기 힘들어지거든요. 왜냐면 그때는 안 다쳤는데 나중에서 그날 다쳤다고 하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발 부탁입니다. 타임 카드를 꼭 정확하게 하시면은 그 종업원이 그때 안 나왔는데 다쳤다고 허위 클레임을 했을 때도 막을 수가 있거든요.
종업원 입장에선 큰 사고가 아니어도 보험 지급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밴드를 붙여야 하는 작은 부상부터 업무로 허리와 손목 등이 아플 경우에도 즉시 고용주에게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얘기하지 않고 있다가 사직하거나 해직될 경우 상해보험 혜택을 받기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종업원이 치료 후 업무 복귀 의사를 밝히면 고용주는 반드시 복귀시켜야 합니다. 이는 피고용인의 법적 보호장치로 고용주는 해당 병원 진단에 따른 업무 조정 권고를 따라야 합니다.
만일 병원에서 어떤 limit이 있으면은, 즉 오래 앉아있지 말라고 하든지 그런 limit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accommodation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종업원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나누시고 그걸 꼭 문서로 남겨놓으셔야 됩니다. 이 reasonable accommodation을 안 해가지고 소송을 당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종업원이 다쳐서 왔는데 무슨 일 시키겠느냐 해가지고 해고를 하면은 그거는 장애 차별로 돼서 소송을 당할 수가 있고.
한편 다음 달부터 캘리포니아주는 스물여섯 명 이상 업소의 최저임금이 십이 달러로 오르고 이에 따른 종업원 상해 보험료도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고용주는 꼭 보험에 가입해야 금전적 피해를 줄이고 법적으로도 보호받을 수 있다는 조언입니다. LA18 프라임뉴스 김경일입니다.